치매 예방 퀴즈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십 초 동안 숨겨진 단어를 찾아보세요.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쌍꺼풀, 담금질, 말꼬리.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군의관, 파침대, 전철역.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판대, 시한부, 현지인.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귀걸이, 유실물, 뻥튀기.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굴삭기, 눈사람, 병뚜껑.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난이도, 깍두기, 여우비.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노가다, 동아줄, 생필품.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갈비뼈, 신세계, 관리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거장, 문화재, 사우나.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눈싸움, 데자뷰, 수증기. 즐겁게 퀴즈는 푸셨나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댓글, 좋아요는 퀴즈를 제작하는 힘이 됩니다.